수치해석 제구 장에서는 가우스 소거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가우스 소거법을 알아보기 전에 어, 일반적으로 그 일반 수학에서 이런 어, 그 대수 방정식을 풀이하는 수학 공식인 크레이머 공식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레이머 공식은 어, 엔원 일 차 대수 방정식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일단 원소를, 즉 변수를 세 개를 하는 삼원 일 차 대수 방정식으로 간단하게 하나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원 일 차 대수 방정식은 이와 같은 포맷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것이 A고 그리고 X 행렬이고 이것이 B 행렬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어, 주어진 대수 방정식은 우리가 어, 수치적으로는 이제 가우스 소거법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그걸 하기 전에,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어, 수학 공식인 크레이머 공식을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레이머 공식은 어, 이와 같이 어, 포맷으로 되고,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구하고자 하는 해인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를 이제 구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그 형태는 이렇습니다. 엑스원을 구할 때는 어, 일단 분모에는 이 앞에 있는 A 행렬의 determinant, 그러니까 행렬식을 배치를 시키고, 그리고 그 분자에는 역시 determinant인데 이 A 행렬을 그대로 가져오지만 어, 엑스원일 때는 이 흰 벡터에 들어있는 값들을 첫 번째 어, 열에다가 배치를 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위에 determinant를 구하면 엑스원이 구해집니다. 그리고 엑스투는 분모는 다 똑같고요. 엑스쓰리도 분모는 다 이제 행렬식을 우리가 D라고 했을 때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분자에 있는 determinant를 보시면 어, 엑스투일 경우는 두 번째 열에다가 이 B 그 벡터를 집어넣은 거죠. 그리고 엑스쓰리일 때는 세 번째 열에다가 이렇게 넣은 것을 볼 수 있고, 그래서 이 각각을 어, determinant를 구하면 바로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를 구해낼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크레이머 공식이라고 합니다. 아주 잘 알려진 공식이죠. 이런 어, 크레이머 공식을 이제 구할 때 우리가 쓰리 바이 쓰리의 어, 행렬식을 구할, 어, 구해야 되는데요. 쓰리 바이 쓰리일 경우에 행렬식을 어, 우리가 구하는 아주 간단한 룰 중에 하나가 스파게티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스파게티 법칙은 어, 이와 같이 색깔 두 개로 지금 표현을 했는데요. 빨간색 선과 청색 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즉 이 쓰리 바이 쓰리의 행렬식은 어, 빨간색으로 된 것은 이제 양수값을 가지고요.
그리고 파란색 된 것은 음수값을 가지게 이렇게 해서 이 값을 다 더해주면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일단 빨간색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세 개를 곱해서 이것이 되고, 그리고 이쪽에 두 개를 하고 저 끝에 한 개 해서 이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이것 하나 지나가고 나머지 이렇게 두 개를 지나가게, 그래서 세 개의 어, 원소가 곱해, 곱해지는 방식으로 하되 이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양수값이고, 그리고 이제 음수 부분은 이제 이쪽, 어, 대각선 방향이 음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 다 곱해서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 두 개에 한 개, 또 여기 한 개에 두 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하면 이것을 계산하면 바로, 어, 행렬식 이제 D의 값이 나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위쪽에 있는 이 부분도 동일하게 스파게티 룰을 이용하면 다 이제 값을 구할 수 있고, 따라서 크레이머 공식이 완성이 돼서 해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가우스 소거법은 어, 변수의 개수가 두 개나 또는 세 개일 때는 어, 효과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만, 변수 개수가 그 이상으로 많아지면, 아주 많은 변수가 있다면 이 계산의 그 비효율성이 아주 급격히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어, 그 변수가 상당히 많은 대수 방정식을 우리가 풀 때는 효과적인 방법이 필요한데, 그게 앞으로 배울 가우스 소거법이 되겠습니다. MATLAB을 이용해서 어, 크레이머 룰을 이용한 그 대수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한 가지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계수 행렬 large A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미리 입력을 했습니다. 쓰리 바이 쓰리로 돼 있고, 그리고 힘 벡터 B는 이렇게 정의가 돼 있는데요. 어, 살펴보시면 어, 계수 행렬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힘 벡터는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여기서 우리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구할 건데요. 엑스 원 하나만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엑스 원을 구하려면 먼저 그 분모에 들어가는 determinant, 즉 A의 그 determinant를 구하면 그게 분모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분자에는 어, 엑스 원일 때는 이 힘 벡터 부분을 여기 첫 번째 열을 대체를 시켜 가지고 역시 determinant를 구하면 되고, 그것을 어, 분자 분모로 해서 나누기를 하면 엑스 원이 된다는 게 크레이머 룰이죠. 그래서 먼저 어, 그 계수 행렬 A의 determinant를 구해서 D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A를 이렇게 하면 Determinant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분모는 구해졌고요. 이제 분자를 구해야 되는데요. 분자는 일단 그 B 벡터를 여기다가 대체를 시켜줘야 되니까 우리가 어, 에이원이라는 행렬을 하나 일단 A 행렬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하면 당연히 이제 에이원과 A는 같은 거죠. 그리고 이 에이원 행렬의 내용을 어, 즉 첫 번째 열의 내용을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열을 첫 번째 열을 바꾸니까 행은 같고 그다음에 첫 번째 열에다가 이제 B 벡터를 이제 삽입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면 보시다시피 어, A 원래 A 행렬과 에이원 같았는데 여기 첫 번째에다가 지금 이 열 벡터가 이제 대체가 된 거죠. 그래서 요것의 determinant를 이제 분자를 해가지고 나누기 d를 하면 엑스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엑스원은 determinant 에이원 나누기 large D 하면 이렇게 이제 첫 번째 해가 나왔고요. 두 번째 해, 세 번째 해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면 크레이머 룰을 이용해서 해를 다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